대표님이 아 정말 인상 깊다, 감동받았다, 뭐 지어낸 이야기냐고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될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음.
근데 뭐 불합격 소식이 와서 좀 의, 의아라기보다는 좀 슬펐죠.
음. 근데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이런 거잖아. 저 인턴 했습니다. 저 소자도 만들어봤습니다.
<laughs> 그렇죠.
공정 교육 이수했습니다.
음.
면접에 묻는 거는 아니 교육 이수한 건 알겠는데 그래서 우리 뭐 해야 되냐, 뭐 익히면 뭐 하냐 이거죠.
음.
그러면 뭐가 중요한 거야? 사고방식이 중요하다니까.
음.
뭐가 맞고 뭐가 틀리고를 판단할 수 있는 눈이 중요하고 그런 사고방식이 중요한데 대부분 아까도 마찬가지야.
네.
파이썬을 저는 배웠습니다.
그렇죠.
파이썬은요, 파이썬 할 줄 아는 애한테 시키면 돼. 그럼 결국에 시키는 사람이 똑똑하면은 나머지는 뭐야? 그게 이제 관리자와 실무자의 차이인 거거든 사실은.
음.
면접은 또 최종 면접에서만 세 번 떨어지셨잖아요.
아 그쵸.
무슨 일이지 대체? 최종에서는 세 번. 그리고 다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큰 기업은 아니고.
아, 저 엄청 큰 기업은 아닌데 그래도 좀 나름대로 만족하고 다닐 만한 기업들이긴 했어요.
음. 음. 음, 그치, 작지만 그래도 다 알짜인 것 같더라고요.
네.
어.
그래서 되면은 무조건 간다 이런 마인드긴 했는데 근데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사실 제가 좀 제가 생각해도 부족했던 것 같은 게 두 번째 기업에서 이제 면접관 분이 제가 했던 활동을 제가 자소서에 써놨는데 아, 이거를 대학생 수준에서 할 만한 활동이 아닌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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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제가 했는데 아 면접관님 말씀이 맞습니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아 제가 활동한 거 맞습니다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질화막을 형성하는데 필요한 가스가 뭐냐 말할 수 있냐 이랬는데 제가 그 부분은 공부를 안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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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은 그 직무가 교육 쪽 직무였어요.
음.
반도체 교육 관련 직무였어가지고 어, 뭐 교육자로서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좀 전반적으로 보고 가가지고 그 부분을 몰랐는데 그래서 모르니까 모른다고 대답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랬더니 그런 게 부족했다던가 아니면은 첫 번째 기업에서는 웃겼던 게 제가 남들과 그래도 차별할 수 있는 게 반도체 지식도 쌓았지만 뭐 파이썬 활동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직무를 수행하는데 데이터 분석이 필요하면은 지금은 충분하지 않겠지만 파이썬 역량을 더 길러서 대처할 수 있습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답변을 계속 해오고 있었어요.
음.
근데 이제 면접관님이 이 직무는 현장 근무도 있고 사무직에서 그 데이터 분석하는 직무도 있는데 어느 쪽으로 가고 싶으세요?
음. 음.
이런 질문이 나왔어요.
음. 음.
근데 그러면은 제가 했던 대답을 보면은 사실 사무직을 선택하는 게 맞잖아요.
음.
근데 이제 저는 그걸 몰랐던 거죠.
음.
그 사무직 그것도 있는지 모르고 그냥 현장만 생각을 했던 거예요.
음.
그리고 일반적으로 인터넷 쳐보면은 그 직무는 거의 현장 근무다라고 알고 와가지고 아, 혹시 현장 근무를 안 한다고 하면은 일이 힘들어서 안 한다라는 이미지가 비춰질까 이런 좀 이런 생각을 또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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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아, 제가 데이터 역량을 강조했지만 저 현장 근무를 잘할 수 있습니다. 체력도 좋고 그래서 현장 근무하고 싶다. 약간 좀 그러니까 앞뒤가 안 맞는 상황으로 계속 대답을 하는 거죠.
직무 이해가 잘못됐네.
그쵸.
직무 이해가.
그러니까 뭐 그런 것도 있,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세 번째 기업은 사실 기대를 좀 많이 했어요.
음.
처음 보는 좀 면접 방식이긴 했는데 뭐 일 차 면접 합격했으니까 큰 생각을 안 했는데 이 차 면접 이제 대표님과 일 대일 면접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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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면접이라기보다 그냥 대표님과 대화를 하는 그런 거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제 아무래도 대표님도 말씀이 많으셨어가지고 내가 좀 어필할 만한 시간이 부족했던 것 같다라고 속으로 생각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대표님이 끝났다고 했는데 아, 제 혹시 제가 이 기업을 지원한 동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음. 음. 음.
라고 했어요. 근데 그 기업이 이제 계측 분석하는 기업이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봤던 농구 경기 중에 한 선수가 삼십 초 만에 농구화가 찢어져가지고 에이스였는데 이제 부상을 입고 나가게 돼서 그 팀이 졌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스토리를 말하면서 아, 이렇게 품질이나 이런 계측 관련해서 반도체가 포함되어 있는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인 것 같다.
음.
그러면서 이제 그래서 이 기업을 꼭 들어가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했더니 대표님이 아, 정말 인상 깊다.
음.
감동받았다. 뭐 지어낸 이야기냐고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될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음.
근데 뭐 불합격 소식이 와서 좀 의, 의아라기보다는 좀 슬펐죠.
음. 슬프네요. 아, 그게 희망 고문 하지 말지.
그래서 차라리 감동받았다는 얘기를 안 하셨으면.
그렇지, 그냥 네, 됐고요.
<laughs>
네, 집에 잘, 잘, 네, 수고하셨습니다. 면접비 받아서 집에 가세요. <laughs> 그렇지.
아, 뭐 그랬으면은 오히려 좀 네.
차라리, 차라리 난데 나빴다.
네.
예. 아, 근데 어,
그리고 그때가 더 슬펐던 게 그 저희가 누나랑 부모님이 계시는데 그 누나랑 부모님이 유럽 여행을 갔어요, 셋이.
음, 음, 음,
그 아버지 환갑 기념으로. 근데 원래는 나도 가지 않겠냐 했는데 제가 아, 취업 시즌이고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나는 취업하고 나중에 넷이 가자.
음, 아, 어, 어,
나는 취업 준비를 하겠다 하고 했는데 이제 집에 혼자 있었는데 아침에 눈 떴는데 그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
와,
<laughs> 그래서 혼자 집에 덩그러니 앉아서 그냥 불합격 소식을 만끽했죠.
아, 야, 처참하네요. 처참해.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우선 뭐 첫 번째는 준비가 많이 부족했던 것 같고, 근데 두 번째도 직무 이해가 좀 많이 부족했네요, 확실히.
네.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장과 본사 그렇게 얘기 안 했었어도 되지 않았을까? 지금이었으면 어떻게 얘기했을 것 같은데요?
아, 지금이었으면은 그 사무에서도 충분한 역량을 펼 수 있습니다라고 하고 그랬을 것 같아요. 그냥
저라면 그렇게 얘기 안 했을 것 같아요.
데이터 분석 역량이 물론 중요하겠지. 이제 사무실에서 우리가 데이터를 분석해서 문제를 찾아야 되니까.
네.
근데 결국에는 현장에서 그게 뭐 장비인지 뭐 계측 장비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현장에서 사용되는지 고객들이 사용하는 방식이나 뭐 현장의 문제점들을 이해하는 게 나중에 데이터 분석할 때 있어서도 분명히 도움이 될 텐데 당연히 둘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거고 나는 데이터 분석에 역량이 있으니까 나중에 그런 이해도를 높인 다음에 업무에 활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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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쵸. 그렇게는 생각을 못했네요.
일부러 함정 질문이 아니었을까?
아, 그럴 수도 있네요.
음, 함정 질문일 수도 있고 사실은 둘 다 보낼 수도 있는데 얘는 어떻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얘기하는 거에 따라서는 어 어디든 쓸 수 있겠네?
음,
그리고 심지어는 양쪽 다 중요도를 안 해. 어 그러면 오히려 좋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음, 그쵸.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직무 역량으로 얘기한 거를 봤을 때는 파이썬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옆에 있는 애도 하면
아, 그쵸. 아, 아, 뭐 그렇긴 한데, <laughs> 그냥 제가, 아, 국수까지는 아니죠.
파이썬, 파이썬 고수입니까?
근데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걸 그냥 다 보여주는 거죠.
음.
남을 신경보다는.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런 게 좀 아쉬운 게, 예를 들면 준희님이 아까도 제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 학점이 안 좋고 뒤늦게 뭐 최근 일 년 동안 나름대로 좀 조금 이렇게 좀 자잘자잘한 짧은 단기성 교육들을 많이 이수했으니까 뽑는 입장에서는 노력한 건 알겠지만 어떨 것 같아요?
네, 네. 어, 잘 모를 것 같아요.
음, 잘 모를 가능성이 매우 높고 애초에 학부 때부터 뭐 사 점 영 깔고 온 애들 그러면서 뭐 한두 개 필요한 반도체 공정교육이나 이런 것들 이 졸업 시점에 맞춰서 그냥 듣기만 했어도 제가 봤을 때는 기본은 갖췄겠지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거든.
네. 음,
그러면은 준희님이 전 늦었지만 이런 한 네다섯 가지의 교육들을 이수해 왔습니다 라는 게 얼마큼 설득력 있게 들릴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거기서 또 뒤늦게 파이썬 공부 조금 해가지고 전 이런 분석 역량이 있습니다 라고 생각했, 얘기했을 때 들리는 그 느낌을 봐야 되거든.
음, 음. 그쵸.
근데 차라리 저라면은 이게 뭐 내 태도라든지 남들이 따라올 수 없는 거, 그렇지, 그런 것도 중요한 부분일 수 있죠.
아, 성향 이런.
전 늦은 만큼 진짜 처절하게 여기까지 왔다.
아, 그쵸.
뭐 들어가서도 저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고 이 분야에 있어서 정말 실력 키우고 싶다는 확신을 갖고 왔기 때문에 한번 진짜 뭐 야근을 하든 뭘 하든 뭐 보여주겠다 뭐라든지, 야근을 어필하라는 게 아니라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스피릿이 됐든 뭐 본인만의 진짜 무기를 자꾸 얘기해야 되는데, 오히려 내가 스펙이 부족하니까 이렇게 교육 이수한 게 내 약점 보완일 거고 이거라도 얘기해야겠다로 자꾸 가는 게 아닌가.
그, 음, 음, 그쵸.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뭐 통계적인 분석 역량 뭐 T분포 아까 뭐 배웠다고 했지만 뭐
그쵸. 충분치 않겠죠.
몇 개월, 몇 개월 했어요. 아, 그 면접관님 들으면 뭐 대충 알지 않을까?
아, 그쵸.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깊이라는 얘기도 사실 계속 좀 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얼마큼 깊이 팠는지.
음,
근데 대신에 오히려 저는 차라리 전공책 세 권 읽고 박막이 생길 수 있는 구조적 변화로 인해서 막질의 어떤 변화, 그리고 높이 쌓는 뭐 스택 과정에서 얼만큼 또 얇게 균일하게, 그리고 미세화되니까 그만큼 틈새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그런 부분을 어떻게 잘 채우느냐, 이런 게 뭐 앞으로 초미세 반도체 시장으로 이제 가는 와중에 더 중요해질 것.
음, 음,
뭐 그러면서 이제 에이엘디의 어떤 효율성, 뭐 수율, 속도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될 건데, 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저런 고민들을 해봤다.
음, 음,
뭐 어떤 부분을 뭐 측정하는 게 이해하는 게 방식들을 시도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뭐 그런 고민들을 더 해가는 게 인상적이지 않았을까.
그쵸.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대표이사. 그 대표이사에게는 저도 재밌어. 그것도 궁금하긴 했거든. 면접 보셨던 뭐 복귀 이런 게 있는지.
아,
결국에는 굉장히 마지막에 임팩트가 있다고 하더라도 다른 부분에 있어서 뭔가 꺼림칙하거나 뭔가 이렇게 안 되면 마지막 할 말로 사실 뒤집기는 잘 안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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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국에는 들어와서 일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성을 판단해야 되니까. 산업과 직무 측면에 있어서는 이 친구가 일에 대해 일을 할 수 있는 기본적 이해를 갖추고 있느냐를 평가하는 거고, 인성을 통해서 이 사람의 성향이라든지 뭐 끈기라든지 뭐 도끼라든지, 그죠?
음, 음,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하는 건데, 그래서 두 가지가 같이 맞물릴 수밖에 없어. 예를 들면은 산업 지식적 측면에서 조금 부족한 거는 이 친구의 열정이 메워줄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음,
근데 이 친구는 막 열정도 높고 막 협업도 그렇고 소통도 잘하는데 막상 일에 뭘 하는지도 잘 모르고 왔어. 그럼 또 뽑을 수가 없는 거고. 그래서 균형감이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쵸.
그래서 그것만 보고 사실 판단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긴 있고, 어, 나중에 저기 있으면은 어떻게 면접 전체적으로 질문 받고 답변 받는지 이런 거 흐름 보면은 좀 예상할 수 있는 게 있긴 있거든.
음,
음, 그것도 한번 좀 보긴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복귀한 게 따로 없어가지고.
음, 없군요.
네, 아, 그때는 그냥 그랬어요.
좋습니다. 예.
아, 뭐가 잘못됐는지를 아예 뭐, 그냥 그때는 그 당시에 최선을 다했으니까 사실 긴장해서 어떤 질문을 받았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고 사실 다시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질문을 다시 본다 해도 무슨 의미가 있나 싶었어요.
아, 그치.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어차피 똑같이 대답을 할 것 같은 거예요.
음.
왜냐면 그때는 그때의 최선을 다했으니까.
지금은. 예. 그때 최선을 다했으니까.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면 이제 좀 부족한 점이 있었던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그때는 사실 뭐가 문제인지도 잘 몰랐었던 게 있어가지고
예. 음. 아. 그래서 이렇게 물어볼 걸? 아마 또 똑같은 회사 만약에 면접 가면 지난번에 왜 떨어졌다고 생각해요?
아 그런 그런 질문 받긴 했어요.
어, 뭐라고 했어요?
네.
그런 건 혹시?
아 그때는 아, 좀 핑계대기 좋았던 게 그 세 번째 기업 갔을 때 질문을 받았거든요.
어.
아 기존에 두 곳에서 면접을 봤는데 왜 떨어진 것 같냐.
어. 음.
근데 하필 두 곳이 일본계 기업이었어요.
음.
근데 제가 일본어 자격증이 없거든요.
음. 아.
그래서 그 부분 역량이 부족한 것 같다라고 말을 했어요.
아. 얘기를 했다.
네.
어.
그때 그냥 별 말씀 없이 그냥 수긍 끄덕끄덕 하고 넘어가시더라고요.
어. 저는, 저는 그거 별로였어요.
음. <laughs>
<laughs> 아니, 어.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았어요.
어, 왜냐면 핑계잖아, 말 그대로.
아, 그쵸.
아니 무슨 일본어 때문이야.
핑계.
일본어 못해도 반도체, 반도체 계측장비 만들 수 있고 뭐 다 업무 할 수 있는데 거기 다 까만 머리 그냥 까-, 그냥 다 한국인인데 그래서 일본어도 까만, 뭐 원래 까만 머리긴 하지만 그렇잖아요.
그쵸, 그쵸. 음, 그쵸, 그쵸. 그렇긴 하죠.
그래서 그건 절대 아닌 것 같다.
네,
잘하면 good.
음,
못해? 하지만 넌 되게 다른 부분에 대한 이해도가 높네. 뭐 lithography 뭐 이런 이런 부분들, 장비 특성, 뭐 하는 일인지 잘 이해도가 있으면 뽑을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런 핑계 사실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얘기한다면?
지금 얘기한다면 그냥 사실대로 얘기할 것 같아요. 직무 이해도가 낮았다. 기업에 대한 조사가 부족했다.
음, 맞아요.
근데 이 기업은 내가 이만큼 준비했다.
음,
이만큼 압니다.
음,
라고 말하지 않을까요?
음, 좋습니다.
옴스잡스 공식 인스타, 카카오 채널을 통해서는 취업 컨설팅 공지, 합격 자소서 공유 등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팔로우, 친구 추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이후에 어, 반도체 공부 말고 한 게 있나요? 나에 대한 고민 뭐 이런 것들?
아, 저에 대한 고민이요?
음.
아, 근데 수업 듣기 전에도 고민을 해봤어요.
음.
근데 뭐 지금 대화를 해봐서 옴스님도 아실 것 같긴 한데 제가 막 큰 생각이 있어서 행동한 적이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음.
제가 느끼기에.
음.
그러니까 저에 대해 잘 모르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뭐 했는지 이렇게 쭉 써봤어요.
음. 음.
근데 봐도 모르겠는 거예요.
아, 봐도 모르겠다.
얘가 대체 뭐, 뭐 하는 애지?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이거 잘 모르겠더라고요. 뭐 기업을 분석한다고 하셨을 때 좀 옴스님 보면서 놀랐던 점은 뭐 이 기업이 A라는 활동을 했을 때 저는 아, 이 A라는 활동을 했구나 에서 생각이 멈추거든.
음. 음. 어, 했구나. <laughs> 맞아, 맞아.
그 이상이 필요하다는 건 알겠어요.
어. <laughs>
근데 이게 안 뻗어나가더라고요.
음, 안 뻗어나간다.
근데 옴스님 같은 경우에는 아, 이 기업이 A라는 활동을 했구나.
네. 네.
그래서 사회에 뭐 이만큼 영향을 주고 이런 영향을 주고 있구나로 이렇게 발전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능력이 좀 부족한 것 같다.
음.
근데 기본반에서는 계속 피드백을 주시니까 그나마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제 또 수업이 끝나고 하니까 새로운 걸 제가 스스로 하려고 했을 때 아, 좀 못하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어. 어. 아.
음.
아.
옴스님과 저와의 차이가 뭐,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을 근데 지금 해봐도 그냥 능력 차이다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고 그러니까 뭐,
음. 음. 아, 능력 차이. <laughs> 나이 차이가 있잖아, 우리.
어, 뭐 그럴 수도 있죠.
<laughs> 어.
근데 잘 모르겠네요.
저와 지원자들의 차이. 그냥 뭘 사실을 그냥, 그냥 무조건 의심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네.
아니, 삼성전자가 왜 돈을 뭐 오백억씩이나 써서 사회공헌을 해? 왜?
음,
왜? 그럼 오백억, 오백억을 써서 사회공헌을 해. 예를 들면.
음, 음.
왜 저기다 해? 왜 다른 데도 안 하고? 어?
아,
아니, 수처리 시스템에 해가지고 물 깨끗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고, 아니, 장애인분들을 도와줄 수도 있는 건데 왜 아동들을 도와줘?
아,
갑자기 최태원 회장은 왜 갑자기 쓸데없이 행복을 웬 구성원들의 가치와 뭐 주주들의 행복을 왜 추구해? 쟤 무슨 소리야? 무슨 사모펀드 애들이 뭐 행복 추구한다고 뭐 좋아해? 뭐 이런 거.
음,
그냥 다 뜯어보, 다 뜯어보는 거야.
음,
우리는 왜 메모리를 해야 돼? 비메모리 안 하고? 어, 비메모리는 비메모리대로 해야 되는 이유가 있고 메모리는 메모리대로 하는 이유가 있잖아.
음, 그쵸.
그럼 우리는 왜 쌓아야 돼? 왜 미세화를 안 하고 왜 쌓아야 돼? 왜 미세화를 하면 안 돼?
아,
미세화 속도도 많이 걸리고 지금 돈도 많이 들고 그거 하, 하다가는 지금 고객사들 요구 수준 다 못 맞춰주니까 우선 쌓아야 돼.
음, 음,
그러니까 빨리빨리 쌓아야 되는 거. 그럼 쌓으려면 뭐가 필요해? 뭘 잘해야 돼? 뭐 종횡비를 높여야 되는데 그러면서 생긴 어떤 이슈가 있어. 그럴 때는 어떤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공학적 이해가 중요해.
음,
뭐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을 본인이 계속 뭐가 중요한지를 파고 들어가면 사실 공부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제 지원자들은 뭐야?
아,
책 일 페이지부터 피면서 그냥 공부하잖아요.
그쵸.
본인이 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지를 찾아다니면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판단이 안 되는 거죠.
네.
기준이 없으니까.
아, 그쵸.
기준을 본인이 계속 스스로 세워야 되는데.
어,
그런 부분들을 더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가서 내가 스스로 납득하고 있나? 이게 메타인지잖아.
그쵸.
그걸 계속 훈련해봐야 돼요. 말로 뱉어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박막이 중요한 이유, 그리고 에이엘디의 어떤 이슈나 문제점, 왜 내가 그걸 알아야 돼?
음. <clears throat> 음.
아, 박막이 중요하다고 생각해.
음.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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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유와 이슈 때문에.
음.
그걸 결국에 해결하려면 에이엘디밖에 없어. 근데 에이엘디밖에 없는데 이거는 너무 속도도 느리고 어 그걸로 인해서 수율이 잘 안 나와.
음.
그럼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웨이퍼를 뭐 여러 장 깐다든지 뭐 가스를 뭐 동시에 분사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또 써.
음음.
근데 그럼 또 무슨 문제가 생길 수 있어? 여러 장을 동시에 뿌리니까 이제 가스 분사 고르게 안 될 수가 있다든지 뭐 여러 가지 또 이슈가 생길 수 있겠죠.
음. 음음. 그쵸, 그쵸.
그럼 그런 부분 어떻게 해? 뭐 산포도를 파악해야 되고 그것들을 어떻게 뿌릴지 고민을 해야 되고 그럴 때 필요한 어떤 지식은 뭐가 있을까?
음.
이런 것들 또 공부를 또 해야 되겠지.
네. 그쵸.
그래서 그 주도성을 가지고 가야 되거든.
음.
근데 대부분의 지원자들은 이런 거잖아. 저 인턴 했습니다. 저 소자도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그쵸. 그쵸.
저 lithography 공정 교육 이수했습니다.
음.
면접에 묻는 거는 아니 교육 이수한 건 알겠는데 그래서 우리 뭐 해야 되냐?
음. 음.
어 lithography에서 뭐 본인이 <laughs> 공부하면서 뭐 느낀 게 뭐가 있냐? 그래서 음 lithography에 대한 어떤 사용법과 다양한 뭐 뭘 익혔습니다.
음 그쵸. 아.
뭐 익히면 뭐 하냐 이거죠.
음. 그 음음.
그러면 뭐가 중요한 거야? 사고방식이 중요하다니까.
음.
뭐가 맞고 뭐가 틀리고를 판단할 수 있는 눈이 중요하고 그런 사고방식이 중요한데 대부분 아까도 마찬가지야.
네.
파이썬을 저는 배웠습니다.
<laughs> 그쵸.
파이썬은요, 파이썬 할 줄 아는 애한테 시키면 돼. 뭐 좀 어떻게 추출해달라고.
그쵸, 그쵸.
어. 그럼 결국에 시키는 사람이 똑똑하면은 나머지는 뭐야?
음음.
그게 이제 관리자와 실무자의 차이인 거거든, 사실은.
음음.
그럼 관리자는 뭘 하는 거야? 관리자는 빅데이터 분석하는 사람이에요? 아니면은 뭘 왜 분석해야 되는지를 자꾸 생각하면서 방향을 잡는 사람이에요?
후자죠.
후자잖아.
네.
그러니까 우리는 후자를 해야 되는 거고, 정규직은.
음.
엔지니어들은.
음.
그러면서 그런 관점을 가지고 일을 하는데 느려. 왜 느려? 툴에 대한 이해가 떨어지니까. 그럴 때 이제 툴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가지고 속도를 높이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차이인 거지.
음.
어, 두 개 같이 올라가긴 해야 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제 제가 계속 어떤 이게 이게 왜 해야 돼? 의심하는 건 소프트웨어지. 계속 계속 사고하는 거지 내가.
음.
근데 그러려면 이제 속도가 높아져야 되니까 이제 하드웨어가 필요하지. 공부를 해야지. 공부도 해야 되고 교육도 들어야 되고 음, 책도 읽어야 되고 툴도 배워야 되고.
음.
근데 그건 이제 하드웨어이기 때문에 하드웨어를 아무리 쌓아도 소프트웨어가 별로면 의미 없다.
네. 그쵸. 또 네 의미
씨피유가 뭐 사 기가짜리면 뭐해. 그걸 쓸 수 있어야 뭐 사 기가도 의미가 있는 거지.
그쵸.
그죠? 사 기가짜리 씨피유 쓰는데 맨날 워드만 해.
음.
왜 하냐 이거야. <laughs> 뭐 하냐 이거야. 이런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지원자들은 자꾸 컴퓨터만 가, 갖다 놓고 그냥 저 컴퓨터 좋아요.
아.
저 갖다 쓰세요.
저 근데 뭘 해야 될지 모르니까 시켜주세요. <laughs> 이런 느낌인 거예요, 이런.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그쵸.
그래서 비판적 사고가 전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 근데 그런 부분이 확실히 필요하다라고는 생각했는데 아, 쉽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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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아, 근데 여기 뭐 커피 맛있어.
제가 막 걱정했던 게 저는 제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다 생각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막상 이제 온스님한테 연락을 드리고 온스님이 아, 제가 취업 준비를 어떤 걸 했는지 확인해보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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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난 과연 무엇을 했는가? 아 근데 정말 보여드릴 게 없는 것 같다. 뭘 보여드리지?
어,
막 하고 사실 최근에는 그냥 자소서 작성하고 누워있고 뭘 해야 될까?
음, 음, 음. 왜 자꾸, 왜 자꾸 누워 있어요? 마, 맞아, 나 그거 보고 너무 슬펐어. 그래서 그냥 누워 있는다고.
아 그냥 아 뭐 운동도 가고 하긴 하거든요. 아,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취업 준비하는 친구가 한 명 있어가지고 그 친구랑도 이제 대화를 해보면은 항상 그 느낌이 있거든요.
음, 음, 음,
바쁘게 살아야 된다. 하루를 끝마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이 오늘 왜 이렇게 열심히 안 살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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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뭔가 제가 재수를 했는데 재수생 때는 하루를 끝마치고 가면 진짜 지쳐가지고 쓰러질 정도로 열심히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런 느낌이 안 받는 거예요. 열심히 뭘 하긴 한 것 같은데 누워있는 시간이 더 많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내일 더 열심히 하지?
음.
하는데 근데 뭘 열심히 하지? 이런 생각이 들고 그 취업 준비하는 친구랑도 얘기를 해보면 야 우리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지 않아? 하면은 야 근데 뭘 열심히 해야 돼? 뭘 해? 약간 이렇게 반문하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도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와, 씨, 그게 제일 무섭다. 제일 무섭다.
근데 저도 그래? 아 그러네. 근데 뭘 해야 될까? 그러게. 약간 이렇게 되고.
삶에 대한 본인의 목적성이 없는 사람은 이렇게 계속 때때로 시시때때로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 일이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하는 거고, 내가 배운 거니까, 그리고 또 가- 행복한 가정을 꾸려야 되는 수단이니까 그런 건데, 수단이더라도 수단도 수단대로의 목적성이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내 인생에 있어서. 예를 들면은 내가 당연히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일해.
음,
월급을 받아와서 집에서 치킨도 먹고 데이트도 하고. 근데 일이라는 게 그런 돈벌이 수단만 된다면 내가 일에 대한 진정성이 떨어진다라든지 혹은 일에 있어서 느끼는 만족을 내가 느끼지 못하고 그냥 다 집에서만 해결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그쵸.
그러면 그 시간은 지옥 같은 시간 아닌가?
그럴 수 있죠.
근데 저는 제가 이왕이면 제가 하는 일을 통해서 저의 존재를 확인했으면 좋겠고, 그러면서 돈도 받아서 그 돈 받은 거 갖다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가고 싶거든요, 저는.
음, 네.
사회적인 영역에서 내가 인정받는 것도 내가 느낄 수 있는 하나의 즐거움인 건데, 근데 그 부분을 놓치고 가족의 행복만 추구한다?
음,
그러면은 나는 퇴근하고 나서만 나, 나의 삶이고 나머지는 그냥 돈 받기 위한 삶이다?
음, 음,
얼마나 열심히 살 수 있을까? 열심히 사는 건 둘째치고 한 이, 삼 년 정도 일했을 때 얼마나 큰 현타가 찾아올까?
음,
그러니까 사실은 면접에서도 저도 자꾸 그런 게 물어보고 싶어져. 왜 열심히 해요? 뭘 위해서 본인은 살아요?
음, 음,
묻고 싶은 거야.
그러다 보면은 뭐 일하면은 결국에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겠어요?
음,
빠지겠죠. 하지만 결국에 저희는 어차피 하루하루를 살면서 성장을 해 나가야 가장으로서 역할도 할 수 있고 제가 오 년 십 년 지나서 파트장도 하고 팀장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냐. 누구나 힘든 시기가 있겠지만 당연히 매너리즘에 빠지겠지만 다시 또 털고 일어나서 또 내가 가야 될 길을 가겠다. 이런 게 아니라 어쨌든 취업은 해야 되니까 교육도 들어야 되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이 분야에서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 실력을 키우고 싶고 적어도 그게 작은 회사더라도 내가 거기서 나름대로의 나만의 영역을 만들고 싶어.
네.
그러면은 더 공부하고 싶은 부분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예를 들면
그쵸.
활동을 하더라도 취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활동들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내가 관심을 키워나가고 실력을 키워나갈 수 있는 선택을 하지 않을까요?
그쵸.
그런 부분들이 가장 많이 느낀 아쉬움인 것 같아요. 제가 요새 취업 준비하는 친구들 보면서.
음,
그런 의미로도 내가 관심 있는 것들을 계속 쫓아다니는 게 좀 중요한데 그런 부분 때문에 목적성이 좀 잘 안 생기고 지금 현재의 아마도 현재 준희님의 목표는 채용 공고가 떠야 생기지 않을까.
아,
채용 공고가 뜨지 않으면 내가 뭘 위해 떠야 되는지 모르겠죠.
음, 그쵸. 네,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접이라도 잡히면 면접이 목표가 될 텐데 왜냐면은 뭐 그거만 붙으면 어쨌든 당장의 나의 목표인 취업이라는 것을 할 수 있으니까.
그쵸. 그쵸.
그러니까 다 단기적인 목표니까 그 단기적인 목표를 위해 뛸 수 있는 경로가 있어야 준희님이 뛸 수 있는 거지.
음,
그게 아니면 혼자 스스로 뛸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죠.
음,
왜냐면 나는 오로지 취업.
음,
그러니까 내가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취업이 과정인 게 아니라 취업이 목적인 거죠. 전문성이고 뭐고 난 취업이야.
아,
그래서 그게 목적인 사람은 사실 취업해서도 멘탈이 금방 나가는 거 한 일, 이 년 하다 보면.
아,
그래서 저도 뭐 그런 부분들을 뭐 이제 준희님이랑도 많이 얘기를 해야 되지 않을까. 스스로 그 동기를 찾아야 돼. 난 뭘 위해서 사는 거지? 난 뭘 위해서 뛰지? 나는 뭐가 되고 싶지?
음,
그런 게 있어야 취업도 다르게 보이는 거야.
음, 네.
음. 그래, 음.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준희님이랑 오늘 저랑 막 얘기하는 것들이 준희님한테 어떤 전환의 계기를 만들길 좀 바라죠. 당장의 자소서가 바뀌지 않더라도 마인드가 바뀌다 보면 또 자소서도 바뀔 수 있고 오늘 얘기하고 또 점검한 다음에 목표도 다시 좀 세워봐야 될 것 같고 목표에 맞춰서 점검도 해야 될 것 같고.
음, 그쵸.
음. 집에 갈까요?
아, 예.
우리 뭐, 뭐 시켜볼까?
제가 모르겠는데, 아, 뭐, 전기 배웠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내용이 중요하다 하셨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뭘 배웠는지 아래 내용에 쓴 거예요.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설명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부분은 이런 역할을 하고 이 부분은 이런 역할을 한다는 걸 이제
그냥 개념 옮겨놓은 느낌이네. 여기도 구분됩니다.
음,
생소한 역할을 합니다. 그냥 기계 설명 지금 매뉴얼 쓰는 건가?
음, 음,
나 반도체 팔 대 공정 이수해 왔다. 이온 장비도 학습해 왔다. 체력도 키웠다.
음, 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잖아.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게?
근데 너무 다 이게 맞춰서 얘기하니까 그냥 전형적인 자소서인 것 같은데. 아니면 자소서에 체력 얘기가 없다고 안 뽑을까?
그렇지 않죠.
저는 그냥 텐 케이 마라톤 참가해서 사십칠 분 뛰었다고 쓰면 되겠네.
음,
그리고 일 년 동안 주 삼 회 헬스장 가서 두 시간씩 운동한다고 쓰면 되고.
음.
옴스잡스 유료 멤버십 구독자분들에게는 별도의 컨텐츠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업 준비하시는데 필요한 기사 분석들부터 각각의 업종별 주요 이슈들까지 야무지게 정리하고 있으니 꼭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